망고? 망고 앉아. 망고 엎드려. 빵. 망고 돌아. 망고 코. 뿌. 뿌. 약속. 도장. 망고 줘요. 망고 기다려. 먹어. 망고 하이파이브. 화이팅. 크게. 더 크게. 망고 작게. 까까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까까 먹을 거예요? 망고 안녕하세요. 들어가. 망고 나와. 방에 들어가. 망고 나와. 딸랑. 딸랑. 딸랑 딸랑 딸랑. 점프. 하다 어디 있어? 하다 어디 있다고? 어? 하다 어디 있지? 하다 어디 있어? 응, 하다 어디 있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